이초홍 유튜브.
저 혹시 제가 뭐 잘못했나요?
코칭 상대예요.
네. 어,
아, 안녕하세요. 저 좀 긴장되네요, 저도 진짜로.
엄청 음. 세게 해주셔도 돼요. 저희는 그런 팀입니다.
아, 근데 저도 어쨌든 간에 그 하게 된 거니까 일 등 하는 걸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아, 이거, 그럼요, 그럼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그렇죠.
약간 앰비션님이 축구로 치면 지네딘 지단처럼 그 선수 시절에서도 커리어가 엄청나지 않았습니까? 롤챔스, 롤드컵. 이제 감독으로서도 인벤대회 친선대회지만 저희 이육삼사 팀 우승시켰다는 커리어를 추가시켜드리기 위해서 최선 다하겠습니다, 진짜로.
네.
그리고 또 해설도 기가 막히게 보시잖아요.
네.
그렇단 얘기는 코치 역할도 엄청나다는. 찬용 씨가 그 코치했어도 난 진짜 승승장구했다.
우리가 커리어에 누가 되지 않도록 해야 돼. 우리가 커리어에 누가 되면 안 돼.
근데 그 엄청난 도움에 반하는 미꾸라지 하나가
어. 음, 음.
미꾸라지가 하나밖에 안 되진 않아요, 우리가.
아니요.
그 지금 체스, 체스쟁이들이 문제 아니에요?
아니 저는
형님.
아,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
저는 대회가 있습니다, 일요일날.
코치님.
대회를 지금 십 일 남았는데 다른 대회를 이렇게 동시에 잡아놓으면 안 되죠.
네. 아.
제가
체스쟁이들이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방송 안 할 때 무조건 lol만 하고요. 그리고 어제도 일부러 되게 짧게 하고 어쩔 수 없잖아요. 거기에 사람들도 무시하는 거니까, 그쵸?
음.
일 부만 하고 그다음에 이 부로 엄청 길게 네 시까지 했습니다. 저는.
아,
근데 저거는 맞아.
저는 자기 전에 베개에 누워서 프레이 선생님의 베인 영상을 이십 분짜리를 두 개를 봤습니다.
쟤는 한 판도 안 했습니다. 저희가 마지막으로 연습한 자유랭크 이틀 전. 그게 마지막 게임.
비션 형님, 자 들어보세요. 프로게이머들 중에서 보는 걸로 교육 저, 연습한 사람 있지 않습니까?
아니죠. 일단 기본적으로 게임 숫자는 채워야지.
아, 역시, 역시
채워야죠.
역시 진짜 안 통해 임마.
코치님.
저 아이젠 같은 놈 저. 어, 말로 어디 좀.
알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그 코치님 독서 좋아하시나요?
네. 네.
독서?
아, 그만해라.
아니 왜?
그만해.
아, 왜?
아니, 왜요?
하자.
아 왜? 아니 찬용 씨도 좋아할 수도 있지 왜? 아니 아, 싫음 말고.
옆에 혹시 부인, 부인분께서 함께하고 계신가요?
깐죽이.
네, 옆에 있어요.
좋아하실 수도 있지.
어,
참으세요, 형님.
가정이 있으시면.
일단 오늘은 게임을 일단 보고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일단 상대 팀들이 보니까 bottom이 다 세잖아요.
네.
음.
비원딜을 좀 생각하고 있는데 혹시 어떤가 싶어가지고.
그래서 음.
저는 좋아요.
아, 좋아요. 진짜
가래가.
야, 이걸 나한테 뭐라 한다고? 내가 캡잭 메라를 어떻게 이겨 이 사람들아.
맞아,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왜 내가 범인이야?
그래서 비원딜 전략 좋은 거야.
이 사람들 어떻게 이겨?
그쵸.
예, 예를 들면 어떤 챔프?
예를 들면 어떤 게?
예를 들면은 진짜로
가렌은 진짜 쉬운데.
가렌?
진짜 농담이 아니고 요즘에 소나타릭도 괜찮아 보이거든요, 진짜로.
소나타릭?
소나타릭이요?
소나타릭?
딩고도 괜찮아 보여요.
오,
아니요, 아니요.
딩고?
소나가 소나가 어디래요?
그거 혹시 킹협지 아닌가요?
제가 할 줄 알거든요.
킹협지?
무협지 보신 거 아니에요?
킹협지 같은데 킹협지?
아, 근데 진짜로 제가
아, 무협지 보셨어요?
킹협지 같은데?
아니 그게 아니고
무협지 구독 중이신 것 같은데?
저도 그거 자주 보거든요, 선생님.
진짜로 소나가 진짜 진짜 쉽고 세요.
어,
진짜 소나가.
저쪽이 근데 쓰레쉬 같은 거 막 잘한단 말이에요.
네.
그 예지 씨, 그 쓰레쉬 같은 거.
그거는 밴해버리면 되죠.
아,
음,
오피지 같은데 통계를 보면요, 승률 좋은 캐릭터 있잖아요.
네. 네.
이게 결국에 다 쉬운 캐릭터들이에요, 진짜.
네네.
아,
아.
쉽고 센 애들.
어.
야, 베인이 지금 일 등이구나.
음.
얘랑
헐.
베인은 저도 잘 모르겠고 어쨌든 간에
<laughs> 응?
여기까지 맞죠.
그럼 이제 어떻게 게임을 네 꾸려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꾸려볼까요?
보여드려야 되니까.
어떻게 네 상대가 조금 더 센 게 좋겠죠?
어?
네.
아.
조금 더 센 거요?
네네, 맞아요.
조금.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댓글로 달아주세요. 다이아 분들만 달아주시면 돼. 다 삼까지만 구하면 될 것 같은데. 다 사에서 다 삼. 마스터 티어 서폿이라고요? 저 혹시 제가 뭐 잘못했나요? 예?
그 있잖아요, 사님이랑 얌얌님 뭐 일요일 이후로는 롤만 하실 거죠?
네. 아이, 저는 일요일 전에도 롤만 합니다.
아이, 그렇죠.
네. 뭐 오늘은 시간이 좀 애매해가 아니
오늘도 오토체스 했잖아.
네. 어쨌든 방송하는 방송도 해야 되니까.
시간이 애매하다니. 엘씨케이를 보며 나는 어? 베인 피바라기 가는 것도 연구했단다.
네.
했단다.
너는 진짜 그런 말 하면 안 돼. 너는 연습 하나도 안 했잖아. 우리랑 마지막으로 한 게임이 그게 말이 되니?
아.
근데 저희가 그걸 좀 많이 해가지고 그 캐릭터 챔프를 갖다가 그렇게 부르는 거는 그거는
아, 괜찮아요. 하루에 몇 판 정도는 하자.
네.
좀 이런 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랭크가 팔 승.
저 골드
네.
어차피 안 해,
백삼십일 승. 저 연습 벌레입니다.
아, 지금 지금 네, 완전히 흡족 흡족해요.
근데 진짜 저 팔 승은 좀 거슬리죠, 그죠?
네, 저게 네.
코치님 아무리 봐도 저 팔 승은 진짜 말이 안 되는 수치예요. 저 팔 승이
와, 동수 오빠 진짜 많이 했네. 백삼십일 판 했네. 나이 두 배로 했네.
많이 하긴
진짜 많이 했네.
근데도 골드 사 벌레입니다. 연습 벌레.
우리 네 명 다 붙여야지. 오빠랑 오빠보다 조금 높은데?
노철이 제일 일부러 저런다니까. 제일 일부러 일부러 주먹아.
아니 뭐 뭐 뭐. 나 아무 뭐 왜?
주먹아.
안 매겼는데 오빠가 이상한 거야. 나는 그냥 많이 했다고 칭찬한 건데 뭐라는 거야.
고단수야.
고단수야. 음흉한.
아니 아니 오빠 왜 나의 선한
알아.
아주?
마음을 이상하게 악처럼.
네가 뭐가 선해 도대체? 네가 뭐가 선해? 음흉한 음흉한 사람.
아니
아주 진짜?
언제까지 가면 쓰고 있을 거야 진짜.
무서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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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많이 했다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제일 무서워 진짜.
아 일단은 우리 잡담 그만.
네. 그럼 이제 상대팀의
잡담 그만.
이런 영상은 어때?